One five.
옷을.
Okay. <laughs> You're such a terrible liar, man.
자, 저희 방은 여기로 결정했습니다. 여기 사장님이랑 허니가 같이 bed를 다시 깔았어요. 방이 넓고 좋은 것 같아요. 책상도 이렇게 있고, 어, 일단 king bed 마음에 듭니다. 자, 에어컨도 있습니다. 그 전 숙소보다 삼분의 일 가격으로 엄청 싼데 에어컨이 있어요. 그 전 숙소에는 에어컨이 없었습니다. 화장실도 깔끔해요. 더운 물 이십사 시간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샤워 시설도 뜨거운 물 잘 나오고 하니까 샤워만 날 것 같고, 저희 여기서 공부 같은 거 하거나 작업해도 될 것 같아요. 이쪽도 둘이서 같이 좋네. 그리고 부엌입니다. 부엌은 총 두 개인데 저희는 여기서 하면 될 것 같아요. 냉장고도 되게 좋아요. 냉장고도 거의 새 거 같아요. 저희 갖고 왔던 거 다 넣어놨고요. 냉장고고 냉동실은 이쪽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숙소 분위기는 이렇게 있고, 이렇게 보면은 음, 아우, 빵 냄새. 음, 누가 빵 구워 먹었나? 여기도 가스가 있고, 전자레인지, 토스트 굽는 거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그전 숙소보다 여기가 마음에 드는데요. 가격도 싸고. 이제, 어, 이제 아침 열한 시가 됐어요. 저는 영어 공부할 시간입니다. 저 어학연수 했던 그 teacher랑 한 시간 동안 영어 공부를 할 겁니다. 정말 유익한 시간을 하고 있죠? 제가 갖고 있는 갤럭시 탭으로, 어, 화상 채팅을 할 겁니다. Hello? Hello? Good morning. Today, uh, I changed my hotel. Yes, uh, other hotel near, near, only, uh, by car ten minutes. ten. 아, 오늘의 점심은 불닭볶음면.
불닭볶음면.
예! 계란 후라이 만들었고요. 불닭볶음면 하기 위해서 면을 삶고 있습니다. 자, 면.
어? 나 이거 마지막에 넣어야지.
응?
난 그거 맨 마지막에 넣어야지.
마지막에?
어.
아, 아이,
데코레이션. 아, 진짜 이거를 몇 개월 만에 먹어보는 거야. 불닭볶음면.
갑자기 눈물 날 것 같아.
뻥치지 마.
진짜로.
어? 확인 갑니다.
감사합니다.
되게 매울 것 같다.
헉, 맛있겠다.
어, 향이.
장난 아니야. 빼꼬 슉. 짠! 이건 교민분이 주신 단무지입니다.
어때?
어, 계란이 매워.
너무 맛있어? <laughs> 매울 땐 단무지 하나. 잘 먹겠습니다.
불닭볶음면.
불닭볶음면.
핵이 아니라서 다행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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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단무지.
음. 와, 매워.
음.
매워. 나 진짜 우는 것 같아. 봐봐. 봐봐.
눈물, 눈물 방울 있네.
아, 매워서 울어요. 아, 다 먹었습니다. 아, 맛있습니다.
아, 뭐야! 진짜, 씨. 뭐 찍는 거야, 뭐.
표정이 왜 그래?
아니, 무서우니까. 잔인한 장면 나오니까.
이거 왜 봐요?
재밌으니까. 아, 안 돼!
어, 왜 울어?
Make sure you do everything you can not to get infected and not to infect anyone else.
아니, 뭐 하고 계십니까?
카드 게임 하고 있습니다.
카드게임 이름이 뭡니까?
Bullshit.
어떻게 하는 겁니까?
거짓말하면은 어, 잡혀가는 겁니다. 거짓말하면은 카드 다 먹는 거고, 뭐랄까, 그러니까 내가 일을 내면 상대방이 일을 내거나 이를 내고, 근데 만약에 이가 일이나 이가 없으면 삼을 일이나 이라고 뻥쳐서 내는 거죠.
아.
근데 그 거짓말이 걸리면 이, 밑에 있었던 카드를 다 가져가는 겁니다.
<laughs>
three, one, three.
Bullshit.
거짓말을 잘하라고.
Uh, triple A.
Triple A.
Yes.
Bullshit.
You take it.
아, 네.
Ah.
We start now. Seven. One eight.
Bullshit.
Thank you.
Two four.
One five.
Many cards are you?
Uh, one five.
Bullshit.
You're such a terrible liar, man. <laughs>